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느헤미야 일 장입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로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같이 읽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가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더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어, 처절하게 무너져가는 예루살렘을 들고 선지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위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예루살렘은 성, 도시를 떠나서 하나님의 나라의 예표입니다. 그래서 늘 계시록에서 새 땅, 새 하늘, 새 예루살렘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죠. 정말 무너져 내리는 또 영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볼 때 이 느헤미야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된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피 흘린 그 선진들, 또 우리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피 흘렸던 믿음의 선진들을 오늘 기억하면서 오늘 나라사랑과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장로님에게 일제 때 어디 계셨냐 <laughs> 물어보니까 충청도에서 잘 사셨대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징용을 끌려가가지고 일본에 있으면 죽을 줄 알고 거기서 모은 것 다 주고 그 마지막 배를 탔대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보면 그 흔적이 뭐냐면 가죽으로 된 트렁크예요. 가죽으로 된, 정말 소가죽으로 돼가지고 거기에 옷가지 몇 개 가지고 뛰쳐나온 것이 어, 징용으로 갖다 나온 전부였더라고요. 근데 아무 근거가 없잖아요. 뭐 이제 저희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고 또 저희들도 객지에 와 있다 보니까 그런 걸 몰랐는데 주변에서 그것을 증언해 주면 이 사람은 그때 그랬었나라고 살아있는 사람들이 증언해 주고 그 증거자료를 하면 보상을 해주고 그랬다 하더라고요. 슬픈 역사죠. 또 우리는 일제의 구속뿐만 아니라 육이오라고 하는 처참한 피 흘림을 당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도에는 독일 베를린에서 올림픽이 열렸고 마라톤에서 우리 대한의 젊은이가 일 위와 삼 위를 하는 엄청난 쾌거를 올렸습니다. 물론 한일 합방 때의 일이죠. 그리고 그들이 시상대에 올랐는데 환호할 수 없었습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가슴에 붙은 일장기를 꽃다발로 가리고 있는 손기정 선수의 모습을 우리는 역사적 자료를 통해서 많이 봅니다. 또 삼 위를 차지했던 남승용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후로는 우리가 마라톤 시상대회에 두 개의 국기를 올린 적이 없을 정도로 전무후무한 일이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두 선수에게는 나라 잃은 소름이 있었기 때문에 태극기를 가슴에 붙이지 못하고 일장기를 붙이고 시상대에 섰고 기뻐하지 못하고 슬픈 표정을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나라를 잃으면 비참합니다. 누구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나라의 독립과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지키려고 싸우다가 장렬하게 산화한 호국 영령들을 위해서 우리는 진심으로 감사하고 기도하고 이 나라가 다시는 그러한 악의 세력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과연 어떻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 무엇을 해야 할지 묵상하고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 선지자와 또 눈물의 선지자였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가정과 교회와 국가를 허락하셨습니다. 또 그 가정과 교회와 국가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가정에 평안이 있습니까? 교회에 평안이 있습니까? 이 나라에 평안이 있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 평안이 없다면 이 모두가 인간의 욕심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결과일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천은 그래서 가정을 사랑하듯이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듯이 나라를 사랑해야 됩니다. 교회를 사랑한답시고 나라를 흔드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교회를 사랑한답시고 가정에 소홀히 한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성경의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애국심이 강했습니다. 나라를, 민족을 위해서 힘쓴 사람들이 믿음의 거부로 살았어요. 모세나 사울, 다윗, 사무엘, 기드온, 에스더, 느헤미야, 예레미야, 바울, 예수님까지 이렇게 믿음이 강한 믿음의 거부들은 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도 그만큼 컸습니다. 성경뿐만 아니라 우리 역사 속에서도 루터나 칼빈, 낙서 같은 믿음의 사람들도 나라를 사랑했고 또 우리나라 독립운동사에도 기독인들이 많은 기여를 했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요즘에 이념의 대립으로 인해서 나라의 근간을 흔들려는 기독인들이 있어서 안타깝지만 참된 기독교인들은 절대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나라를 사랑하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나라를 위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정말 나는 이 나라를 사랑하는가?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있는가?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국가가 나에게 무엇을 해주길 원하기보다 내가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처럼 나라와 나의 관계는 일대일의 관계예요. 누가 어찌하든지 나의 국가관을 바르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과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내 부모가 신앙생활 아무리 잘해도 내가 신앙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일대일의 관계예요. 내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바로 서야 된다는 얘기예요. 누가 어떻게 행하든 누가 뭐라고 말하든 개의치 말고 치우치지 말고 확실한 국가관을 가지고 확실한 신앙관을 가지고 이 나라를 사랑하겠노라고 다짐해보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당장 총을 들고 피를 흘려 이 나라를 지켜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곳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눈물로 헌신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아프면 쉽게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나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 여러분 눈물 흘려보았습니까?
요즘 우리가 누리는 즐거움, 행복, 풍요로움, 이 모든 것이 내가 잘해서 된 걸까요? 내 능력이 뛰어나서 그런 걸까요? 나의 앞에 세대들, 우리 부모님 세대들, 우리 선조들, 그들의 흘린 피와 땀방울, 이 조국을 위해서 지켜낸 애국심, 애국심이 없었다면 우리가 오늘 누리는 자유와 풍요가 있을까요? 요즘 들어 나라에 대해 실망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회 어디를 보아도 정의나 진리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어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창조 질서가 깨진 지 오래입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생명을 위협하는 바이러스와도 싸워야 됩니다. 매일매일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는 사건과 사고가 뉴스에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이 나라를, 이 사회를, 아니 우리 가정을, 나 자신을, 나 스스로가 지켜야 합니다. 사회 전반의 면역체계가 약해지다 보니까 개인주의, 이기주의만 팽배해져 있습니다. 우리 주님과 같은 섬김의 리더십이 찾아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가 아닌 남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누군가 헌신해야 됩니다. 누군가 이타적인 눈물을 흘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시대의 느헤미야, 이 시대의 예레미야가 나타나야 합니다. 내가, 내가 해야 됩니다. 아니, 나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눈물의 헌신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금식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금식하고 기도하고 완전한 회개를 해야 합니다. 오늘 사 절 육 절에 보니까 느헤미야는 금식하고 기도했어요. 누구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했어요. 유다 민족들의 최악에 대한 연대 책임을 가지고 회개하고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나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나는 깨끗해. 나는 죄 지은 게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이라. 내 조상이, 내 가문이, 내 형제 자매가, 내 나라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면 연대 책임을 가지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눈물을 흘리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금식하고 기도하는 것 쉽지 않죠. 가끔 정치인들이 보면 단식투쟁하죠. 나라 위해서 하나요? 남을 위해서 하나요? 아니에요. 자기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단식투쟁해요. 그것도 올곧은 단식도 하지 않습니다. 이 단식투쟁은 죽기를 각오하고 하는 거예요. 금식기도는 죽기를 각오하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위해서 목숨을 걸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거슬리고 마음에 흡족하지 못한 지도자들이 있습니까? 나라가 정말 이게 나라냐 하고 한탄하며 이 나라가 위기 가운데로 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까? 그럼 그 나라를 위해서, 그 지도자를 위해서 금식하면서 기도해 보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문제 앞에 여러분 남을 탓하는 거 아니라 정말 금식하며 나로부터 하나님께 온전한 회개와 더불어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삼 장에 보면은 예레미야 선지자도 느헤미야처럼 동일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레미야 삼 장 이십오 절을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구원을 기다리며 잠잠히 기다리라 했어요. 그리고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선하시도다 했어요. 이 여호와는 선하시다라고 선언한 것은 유다에 대한 심판과 멸망을 여호와께서 악하셔서가 아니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악으로 인한 당연한 결과이므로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완전히 회복한다면 그 선하신 여호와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 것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유다도 예루살렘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기다린다는 말은 바라다, 참고 견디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고난 속에서도 참고 기다리라는 의미입니다. 구한다는 말은 예배와 기도 속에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소망 가운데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리라는 것이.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랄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 소망 가운데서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의 마음인 평강과 축복을 누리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 자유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제이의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영적인 이스라엘로 고백합니다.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그만큼 사랑하시고, 우리 역사 보세요. 얼마나 많은 외세의 침략이 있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위기 때마다 응? 주변에 많은 크고 강대한 나라들 속에서 지켜주셨어요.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 뜻을 쫓아 달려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면 우리는 뭘 해야 되죠? 밥값 해야 돼요. 밥값. 우리가 아이들 꾸지람할 때, 응? 형편없을 때 뭐래요? 밥값이나 해라. 밥값은 뭐예요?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음, 기본에 충실하라는 거예요. 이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이 나라가 붕괴되면 여러분, 종교도 신앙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감사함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레미야도 마찬가지로 예레미야 삼 장 사십 절로 사십이 절에 보면 회개했어요. 그리고 간구했습니다. 회개는 어디서 나오느냐? 죄를 직시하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슬퍼해야 돼요. 죄를 고백해야 됩니다. 죄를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죄를 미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 사십 절에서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한 말씀은 뭐예요? 우리의 행위를 파헤쳐보자. 그리고 조사해보자. 그리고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출발점은 뭐예요? 자신들의 강요의 과거의 행위, 내가 알게 모르게 해왔던 그것을 자세히 살피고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죄 가운데 태어난 사람, 죄 가운데 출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의 눈에 있는 티는 보면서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보지 못한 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을 읽고 말씀 마칠까 합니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도 우리 교회도 우리 가정도 붙들어 주셔야 됩니다. 맡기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제가 하고 있잖아요. 하시길 바랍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 자식, 자녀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지난주에도 잠깐 얘기했죠. 우리가 클 때는 한번 하나님을 만난 뜨거움이 있다니까요. 지금은 어쩐지 몰라도 한 번씩은 다 그런 어? 뜨거운 경험이 있어요. 근데 우리 자녀 세대, 요즘 세대들 보세요. 그런 게 기회조차도 주어지지 않아요. 성경학교가 있어요. 수련회가 있어요. 뭐 부흥회가 있어요. 그렇다고 그 어린 친구들이 기도원에 가서 뭐 어? 은혜 받으려고 발버둥 치기를 해요. 산에 가서 어? 나무 뿌리 잡고 기도하기로 해요. 없잖아요. 문제는 뭐예요? 시험, 환난, 핍박이 다가오면 그들은 다 하나님을 모르노라고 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를 미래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아까 얘기했죠? 총 들고 나가서 이 나라를 지키라고 하지 않아요. 피 흘려서 이 나라를 지키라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곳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나는 회개할 수, 회개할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느헤미야 선지자가 연대 책임을 가지고 내 집안, 가문, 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회개하고 눈물로 기도했던 것처럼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켜오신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장래에도 미래에도 임마누엘로 붙들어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간구하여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이 나라, 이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주님을 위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몸부림치며 회개하고 간구하여 부르짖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믿사옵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